국내 중고차 수출의 구십 퍼센트가량을 인천항에서 처리해오고 있죠. 그렇다 보니 인근 지역은 수출을 기다리는 중고차들로 인한 환경오염에 불법 주정차 등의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는데요. 친환경, 최첨단 시설로 탈바꿈한 중고차 수출단지가 인천 남항 일대에 조성됩니다. 유숙열 기자입니다.
소규모 중고차 업체 난립으로 환경오염과 불법 주정차 등의 문제가 지적되고 있는 인천 송도 중고차 수출단지. 도시계획 일몰제로 인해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수출단지의 기능 자체가 상실됩니다. 혐오시설로 인식돼온 중고차 수출단지를 친환경, 최첨단 시설로 탈바꿈하는 사업이 본격 추진됩니다. 스마트오토밸리 사업으로 인천 남항 일대 사십만 제곱미터 부지에 물류 외에도 검사와 경매, 딜러 교육 등 원스톱 처리가 가능한 수출 단지를 조성합니다.
중고차 수출 단지의 수용 능력을 다 저희들 수용하고 석탄부두 이전 후에 조성되는 이 단계 부지는 저희들이 연간 백만 대 이상 수출할 수 있는 인프라를 조성할 그런 계획으로 있습니다.
수변 공간에는 친수시설과 녹지 공간이 만들어져 시민들의 휴식처이자 관광객들이 모일 수 있도록 꾸며집니다. 스마트오토밸리 조성으로 오천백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육천오백 명의 일자리 창출 효과도 기대됩니다.
충분히 그런 경매하는 회사가 그냥 개런티를 해줘요. 스마트 오토밸리의 조속한 추진을 통해서 인천 지역 산업 생태계를 지키고 환경 문제와 물류 경쟁력을 한 단계 키우는 계기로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천항만공사는 교통 혼잡을 줄이기 위해 남항 우회도로를 건설한다는 계획입니다. 내일부터 운영사업자 모집이 시작되는 스마트오토밸리 사업. 국내 중고차 수출 시장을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변화시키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오비에스 뉴스 유숙열입니다.